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와 어울리는 단호박 밀크잼과 단호박 밀크잼 찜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단호박 밀크잼을 만들기 위해 단호박을 손질해요. 단호박이 많이 단단하니 꼭 손 조심하세요. 단호박을 자른 후 씨를 제거합니다. 씨 제거 후 칼로 단호박 껍질을 깎아주세요. 단호박을 전자레인지로 익힐 거예요. 단호박은 찜통에 쪄서 익히면 수분을 가득 머금고 있는 상태로 익어 잼을 만들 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전자레인지로 익히는 게 좋아요. 빨리 익을 수 있도록 작은 크기로 썰어 준비합니다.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그릇에 올리고 랩을 씌워주세요. 랩 윗부분을 포크를 사용해 구멍을 뚫어줍니다. 전자레인지 칠 분 돌렸어요. 단호박 양에 따라 익는 시간은 다르니 상태를 보면서 시간을 조절해 주는 게 좋습니다. 단호박을 잼 만들 냄비에 넣고 으깨주세요. 으깬 단호박에 설탕과 생크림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강한 불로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줄여요. 바닥에 눌어붙을 수 있으니 저어가면서 걸쭉해질 때까지 졸이면 됩니다. 많이 튀어오르기 때문에 꼭 장갑을 끼고 손잡이 긴 주걱을 사용해 저어주세요. 식으면 더 걸쭉해지기 때문에 위에서 떨어뜨렸을 때 뚝뚝 떨어질 정도면 완성!
단호박 밀크잼은 호박을 싫어하시는 분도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잼이에요. 달콤하고 고소하기 때문에 그냥 빵에 발라 먹어도 너무 맛있고 토스트 만들면 더 고소하고 풍미가 좋아요. 선물했더니 너무 맛있다고 그냥 수저로 막 퍼서 드셨다는 분들도 많았답니다. 식빵을 노릇하게 굽고 계란 후라이를 만들었어요. 단호박 밀크잼과 계란이 아주 잘 어울리거든요. 빵에 단호박 밀크잼만 골고루 바른 토스트도 만들고 빵 위에 잼 바르고 아삭한 양상추 듬뿍 계란 후라이까지 얹은 토스트도 만들었어요. 단호박 밀크잼을 넣은 찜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크리스마스 시즌이면 찜케이크와 단호박 밀크잼을 만들어 상자에 예쁘게 포장해서 주변 분들께 선물 드리고 크리스마스 파티에도 파티 음식으로 너무 잘 어울려서 저는 크리스마스 시즌에 꼭 만드는 레시피예요. 계란 네 개, 설탕 백이십 그램을 넣고 거품기로 계란이 연노란색으로 변할 때까지 거품을 내요. 이렇게 연노란색으로 변해야 찜케이크가 부드럽고 맛있게 부풀어 오른답니다. 밀가루 이백사십 그램에 베이킹파우더 한 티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밑에서 위로 떠올리듯 섞어주는 게 좋습니다. 밀가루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중력분을 사용하시면 되고 박력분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가루가 어느 정도 섞이면 우유 백이십 밀리리터, 식용유 육십 그램을 넣어 섞어주세요. 부드럽게 반죽이 섞이면 반죽 준비 끝!
위에 올린 단호박은 아주 얇게 썰어주는 게 중요해요. 짤주머니에 반죽과 단호박 밀크잼을 넣어 준비해주세요. 짤주머니가 없다면 일반 투명 비닐에 넣은 후 윗부분을 묶고 모서리 부분을 가위로 잘라 사용하시면 돼요. 틀을 준비합니다. 따로 준비된 틀이 없다면 종이컵을 사용하세요. 종이컵 안쪽에 식용유를 발라 코팅해서 반죽을 넣으면 완성됐을 때 쏙 하고 잘 빠져요. 준비한 틀에 반죽을 넣어주세요. 반죽 사이에 단호박 밀크잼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반죽은 틀 높이의 삼분의 일 정도만 채우시면 됩니다. 반죽 가운데에 단호박 밀크잼을 쭉 짜서 올려주세요. 잼 위에 호두를 올리면 단면이 아주 고급스럽게 만들어져요. 상큼하게 먹을 수 있도록 건포도를 올립니다. 그 위로 반죽을 틀 높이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로만 채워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하는 견과류를 올려주시면 된답니다. 호박씨, 해바라기씨, 크랜베리, 건포도 등 좋아하는 견과류를 넣어보세요. 마지막으로 슬라이스한 단호박을 하나씩 올려주세요. 찜통에 물을 넣고 물이 끓어올라 증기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천을 깔고 케이크 반죽을 넣습니다. 증기가 그대로 케이크 반죽에 떨어지면 질퍽하게 익기 때문에 뽀송뽀송한 케이크를 위해 천을 꼭 깔고 쪄주세요. 뚜껑 덮어 십오 분 찌면 맛있게 익어요. 십오 분 후 젓가락으로 찔러보아 젓가락에 반죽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단호박 밀크잼 찜케이크 완성! 단호박 밀크잼을 만들지 않았다면 반죽만으로도 맛있는 찜케이크를 만들 수 있어요. 케이크 반죽을 채우고 좋아하는 견과류를 듬뿍 넣어 만들어 보세요.
찐케이크에는 건포도나 크랜베리 같은 상큼한 말린 과일이 들어가야 훨씬 맛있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찜기에 십오 분 찌면 완성이에요. 포슬포슬 맛있는 케이크 안에 노란 단호박잼과 호두가 꼭 박혀있는 맛있는 크리스마스케이크. 하나씩 예쁘게 포장해서 선물을 만들어 보세요. 예쁜 병에 담은 단호박 밀크잼과 찐케이크를 넣으면 건강하고 마음까지 풍성한 크리스마스 선물 완성! 맛있는 음식으로 따뜻한 마음을 나눠보세요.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